자, 오늘 새로 설치한 자망 뿌리는 거 제가 직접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이게 이제 과연 어떻게 될지 한번 실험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한 폭만 넣겠습니다. 위에 게 힘들고 넣을까? 응. 그렇지, 그렇지. 이게 배가 좁아서 조금 불편하기는 해요. 그래서 이거 제가 직접 던져야 됩니다. 자, 먼저 이거를 끝으로 놔야 돼요. 이게 조금 불편하죠. 저 배를 뒤쪽을 가려면 빙 돌아가야 되니까 불편한데, 요거는 또 나름대로 요령이 있지 않겠습니까? 요걸 가지고 꼭 고개를 여면 쭉 내려갑니다. 내려갈 때 적당한 때를 봐서 뒷망을 그냥 밖으로 던져버리면 돼요. 던지면 되고, 자, 지금부터는 이제 요걸 가지고 조정을 하면 돼요. 이렇게. 자, 한번 봅시다.
자, 여기 이제 마지막 다 하고 난 다음에 넘겨야 돼요. 이렇게 넘기고, 그 다음에 넣고, 그러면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전부 죽이는 거죠.